안녕하세요. 현천 일 기 졸업생이자 이천이십이 년 교생 선생님으로 여러분과 함께했던 최희원입니다. 우선 현천 육 기 여러분 졸업을 축하합니다. 와! <laughs> 우리 현천 육 기 여러분 어떤 사람으로 살기로 했나요? 지금 이 순간 대략적인 삶의 방향을 결정하고 졸업하는 친구도 있지만 아, 난 어떻게 살지? 라고 고민하는 친구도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꿈을 찾는 속도가 다르다고 너무 불안해하지 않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은 이제 해방이라 생각하시겠지만 사실은 졸업 후 매일매일이 꿈 넘어 꿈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저도 졸업 후 음, 저만의 꿈 넘어 꿈 활동을 계속하면서 제 길을 찾고 있는데요. 어떤 길을 선택했는지도 중요하지만 누구와 걷는지도 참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 여러분은 현천에서 만난 인연 소중히 간직하면 좋겠습니다. 졸업 후 알게 된 건데 어, 이렇게 좋은 친구, 이렇게 멋진 선생님 만나기 쉽지 않더라고요. 그치만 또 여러분이 너무 현천에만 얽매이지 않으면 좋겠어요. 학교 밖에는 수많은 기회가 있고 수많은 좋은 사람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자신의 길을 뚜벅뚜벅 걸어갈 현천 육 기 여러분, 행복한 일도 많겠지만 가끔은 외롭고 지칠 때도 있을 거예요. 그럴 때 여러분의 버팀목이 될 수 있도록 먼저 졸업한 선배들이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현천 육 기도 앞으로 졸업할 칠 기, 팔 기의 버팀목이 되어주면 좋겠어요.
다시 한번 현천 육 기의 졸업 축하합니다. 여러분이 현천에서 배운 것을 어, 삶으로 실천하는 암과 삶이 하나 된 사람으로 살아가면 좋겠어요. 그리고 언제나 여러분 곁에는 졸업한 선배들이 버티고 있으니 꼭 우리를 잊지 말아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현천! 화이팅!
말은?
어, 수고 많으셨어요.
어, 잘 지도해 주셔서 감사하고, 여기 남아 계시는 분도 계시고 떠나실 분도 계시겠지만 잘 사세요.
어, 삼 년 내내 제 어리광 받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이제 성인이 돼서 멋진 모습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laughs> 정말 감사하고요. 어, 또 찾아뵐게요. <laughs>
선생님들, 비록 제가 이번 연도에 아킬레스건을 다치고 학교를 자꾸 조퇴를 하고 힘이 없고 음, 좀 뭔가 학교 생활을 엄청 잘하진 못했지만 그래도 뭔가 옆에서 자꾸 이렇게 토닥토닥 해주시고 뭐 조언 얻으러 가면 얻으러 가는 족족 뭔가 좋은 말들 많이 해주셔서 감사하고 네, 그리울 겁니다. 저희 엄마 아빠보다 더 부모 같은 분들이었어요, 저한테는.
선생님들이 좀 잘 챙겨주시고 좀 부드럽게 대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요. 잊지 못할 선생님들입니다.
어, 제가 일, 이, 삼 학년 때 좀 말을 못 들었지만 그래도 이렇게까지 <coughs> 이렇게 잘 포기하지 않으시고 잘 이끌어 주셔서 감사했었습니다.
제가 일, 이 학년 때는 조금 철이 없어가지고 쌤한테 조금 많이 화를 냈던 것 같은데 그거 정말 좀 <laughs> 죄송하게 생각하고, 네, 그리고 이제 삼 학년 돼가지고 많이 나아져가지고 네, 지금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쌤 사랑해요.
어, 저 이제 이 학교 온 지 일 년밖에 안 됐는데 어, 저 적응 잘 하게 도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사랑합니다.
어, 그동안 땡깡 부려서 죄송하고요. 감사했어요.
네, 그동안 고생하셨습니다.
삼 년 동안 육기 이제 뒷바라지 해주시고 챙겨주시느라 너무 수고 많으셨고 진짜 오랫동안 되게 감사하면서 살 것 같습니다. 감사했습니다.
선생님들 지금까지 너무 고생 많으셨고 잘 성장할 수 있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짜 수고 많으셨고, 어, 삼 년 동안 많이 늙으신 것 같은데 다들 진짜 수고 많으셨다고 전해드리고 싶어요.
오늘은 학교 졸업식. 중학생이었던 이지은이 벌써 고등학생. Oh, 좀 이상해, 좀 서운해. 친구들 떠날 생각에 나 기분이 왠지 좋진 않아. Oh, oh. 매일 걷던 등굣길 혼을 내던 선생님까지 내 기억에 조금씩 작아지는 추억들이 되겠지만 I'm alright, I'm so fine. 아무 문제 없잖아. 가끔 속상한 일 있으면 잠깐 울면 되지 뭐. I'm alright, I'm so fine. 아무 걱정하지 마. 아마 내겐 나쁜 날보다 좋은 날이 많을 거야. 책상을 정리하다가 그러다가 문득 친구들과 찍은 사진 봤어. Oh, 찾아볼 땐 없었는데 어디에 있다 온 거야. 나 기분이 좋아진 것 같아. Oh, oh. 뭔가 좋은 일들이 생길 것만 같은 이 느낌. 눈을 뜨는 내일이 기다려져. 이제부터 시작이야. I'm alright, I'm so fine. 아무 문제 없잖아. 가끔 속 일 있으면 잠깐 울면 되지 뭐. I'm alright, I'm so fine. 아무 걱정하지 마. 아마 내겐 나쁜 날보다 좋은 날이 많을 거야. 헤어져도 멀어져도 멀어져도 우리는 꼭 예쁘게 자라서 또다시 만날 걸 알잖아. I'm alright, I'm so fine. 아무 문제 없잖아. 가끔 속상한 일 있으면 잠깐 울면 되지 뭐. I'm alright, I'm so fine. 아무 걱정하지 마. 아마 내겐 나쁜 날보다 좋은 날이 많을 거야. 졸업하는 날, 졸업하는 날, 졸업하는 날.